여러분들의 시간을 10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 유이사입니다. 오늘은 김포시 장기동 쪽에 33평형 국민평수인 대단지 아파트가 5억에서 반값인 2억대까지 떨어진 물건이 있어서 제가 추천 물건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 물건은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한 아파트 물건이고요. 층수는 약간 낮아요. 5층입니다. 감정가 5억 7,800에서 두 번이나 떨어져서 2억 8천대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물 면적은 85제곱미터 33평형 물건이고요. 총 21층이고 21층 중 5층이니까 낮은 층수에 속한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보존 연식은 2011년식으로 확인됩니다. 사진을 보시면 역시나 2010년도 이후에 지어진 아파트답게 공원으로 전부 다 조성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요. 5층 물건은 영어학원으로 이용되고 있는 건가 라고 확인이 되네요. 현관문에서 이렇게 보이죠. 그리고 경매 물건은 니은자가 있으면은 그 중에서 끝에 쪽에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구조를 한번 보시면 방이 3개, 그리고 드레스룸이 하나 있고요. 욕실이 2개가 있는 구조고 여기 전부 다 발코니 확장이 돼 있다라고 확인이 되시죠? 전부 다 올 확장된 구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단지 정보인데요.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대단지 아파트로 세대수는 1474세대로 상당히 큰 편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주차 대수는 세대당 1.36대로 어느 정도 널널하게 주차를 댈 수 있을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면적인데요. 여기 면적들 보시면은 이 9가지 전부 다가 경매 물건이랑 똑같은 평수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동옥수 공시가격으로 한번 확인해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114동 501호였다라고 확인이 되었고요. 그러면 이게 보시면 110.92B라고 확인이 됩니다. 여기 110B가 네, 요거죠. 요 물건이다라고 확인이 되고 경매 물건은 확장형 물건이었어요. 그래서 방 2개, 화장실 2개, 계단식 물건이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다른 타입의 물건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은 구조가 완전히 다 다른 생김새로 돼 있죠. 이런 구조가 제일 선호도가 높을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E타입은 B타입과 똑같고 A타입은 K타입과 똑같고요. 이것과 이것은 지금 세대수가 적은 것으로 봐서는 아마 테라스형 구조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단 B타입과 E타입을 조금 중점적으로 보고 다른 타입도 시세 정도는 파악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입지 분석인데요. 경매 물건은 이쪽에 위치한 쌍용예가 아파트 물건이고요. 장기역이 위치해 있는데 도보로는 이동이 약간 멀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거리 재기로 대략적으로 보시면은 1.2km 정도 떨어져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는 학군인데요. 학군도 약간 거리가 있습니다. 즉 이 아파트 기준으로 중학교는 바로 가까이에 위치해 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초등학교는 이쪽과 이쪽에 약간 멀리 떨어져 있고요. 여기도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는 완전히 멀리 떨어져 있어서 도보로 이동이 약간 어렵겠다 싶을 정도로 떨어져 있기 때문에 학군은 그냥 평범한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마트인데요. 마트 같은 경우는 이쪽에 대형 마트인 롯데마트가 하나 위치하고 있고요. 이거는 편하게 걸어서도 이동이 가능할 정도로 가까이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은행 같은 경우에도 이쪽 아파트 기준으로 여기 장기역 인근으로 전부 다 은행들이 몰려있고 그 이외에 은행은 도보권으로 약간 이용이 어렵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이쪽 근처로 가시면 이용할 수 있는 은행들은 무척 많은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관공서인데요. 이쪽 아파트 기준으로 여기에 우체국이 하나 위치해 있고요. 이쪽에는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 큰 도로가 있지만 그래도 걸어서 충분히 이동할 수 있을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도 어느 정도는 이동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입지 총평을 하자면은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쪽 메인 쪽에 있는 장기역에서 약간 떨어져 있는 물건이긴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 중심 쪽보다는 약간 소외된 느낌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준신축에 가까운 물건이고 생활 인프라도 어느 정도 괜찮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시세 파악인데요. 경매 물건이 이쪽 B타입이었으니까 B타입의 시세를 먼저 한번 볼게요. 지금 거래는 어느 정도 거래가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보시면은 7월 달에도 두 건이나 거래가 됐네요. 12층이 4.15억, 2층이 4억에 거래가 되었고요. 7층을 보시면 4.3억, 그 이외에 올해 거래된 내역을 보시면은 여기 3.95억은 조금 저렴하게 거래가 된 것 같고요. 그 이외에는 4억 초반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호가를 보시면 지금 4층이 4억 2천에 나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 물건도 5층이었죠. 그래서 4억 초반 정도가 조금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다른 타입의 물건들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타입 같은 경우에는 올해 1월부터 봤을 때 4억 초반보다는 4억 초반에서 중반 사이 정도로 조금 더 거래가 많이 된 부분으로 확인이 되고요. 다만 2층은 4억 초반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구조가 조금 좋은 것 같았던 K타입과 A타입, 그 중에서 K타입을 한번 보시면은 5억 거래가 된 게 하나 있고요. 3층이었죠. 그리고 저층 물건은 4억 초반 똑같이 나오는 것 같고요. 그리고 나머지 중층 같은 경우에는 4억 중반 정도 가까이로 거래가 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저층은 4억 초반 정도 되고 중층은 4억 중반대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경매 물건은 아무래도 4억 초반 정도로 보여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부동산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이 물건을 보수적으로 4억 1,500으로 잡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세를 4.15억에 잡았을 때 경매 최저가는 얼마였죠? 2억 8,300이었습니다. 그럼 지금 대략적으로 1.3억 정도 시세 차이가 나는 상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입찰 들어갈 만하겠죠. 자, 그럼 이제 이 물건이 안전해야지 입찰을 들어가시겠죠. 그래서 다섯 번째로 권리 분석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권리 분석 같은 경우에는 등기부 등본으로 처음에 확인을 해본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갑구를 보시면 압류, 임의경매 개시결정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의 권리만 확인이 되고, 을구를 보시면은 근저당권 이전이 있고요. 그 이외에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기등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본등기인 근저당권만 확인이 되기 때문에 이것도 안전한 권리거든요. 그래서 압류, 임의경매, 근저당권 이렇게 안전한 권리의 종류만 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즉 등기부등본상 낙찰자가 인수할 부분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으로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매각물건 명세서에 항상 여기 세 가지부터 먼저 본다고 말씀드렸는데 아무런 내용이 없죠. 그래서 입찰자가 신경 쓸 필요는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임차인분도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즉 등기부등본 그리고 권리분석상 안전한 물건이다라고 정리해서 말씀드립니다. 다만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관리비를 공개를 하지 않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리비는 반드시 체크가 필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저는 일단 관리비를 0원을 기준으로 했을 때 추천 입찰가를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세를 4.15억으로 잡았을 때 경매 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는요, 3억 7천에서 3억 8천 사이입니다. 그래서 그 정도 가격을 쓰시면은 적당하게 무난하게 수익을 얻으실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고요. 이 물건은 실거주자 혹은 단기 투자하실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물건 관심이 있으시다면 24년 7월 30일 화요일날 부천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니까 입찰에 참여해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